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요, 아주 예쁜 우리나라 도예가 선생님들이 만드신 도예 공방 화분입니다. 어, 사이즈는 초소형 미니에서 소형 사이즈까지, 예, 사이즈가 오늘은 좀 작은데요. 어, 영상의 뒷부분으로 가시면 여기 뒷줄에 보이시는 요 화분이 소형 공방 화분이에요. 요렇게 중형 사이즈까지 오늘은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이제 한 개당 만 원 이하인 육천 원부터 시작을 해서요. 예, 그래서, 어, 만 원 중반대까지 이만 원이 안 넘는 가성비 좋은 그런 화분들로 오늘은 구성을 하였습니다. 사이즈는, 어, 좀 가장 작은 초소형 미니 사이즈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점차 사이즈를 키워나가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사백구십이 번부터 시작하는데요. 요렇게 두 개 세트가 어, 사백구십이 번, 여기가 이제 구십삼 번 되겠습니다. 가격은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해서, 예, 두 개 한 세트 해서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사백구십이 번 보고 계신데요. 예, 높이가 한 칠 점 오, 여기는 요 정도. 네, 아주 작은 사이즈죠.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초소형 미니 사이즈부터 해서 소형을 거쳐서 이제 서형 공방에서 나온 중형 사이즈까지 사이즈를 점차 점차, 예, 키워나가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요, 사이즈가 너무 작다 싶으신 분은 점차 점차 뒤쪽을 좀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백구십이 번이고요. 네, 이렇게 사백구십삼 번. 네, 요렇게 돼 있는데요. 네, 꽃이 요렇게, 요렇게 놓으시거나 요렇게 마찬가지로 두 개 한 세트 해서, 예, 가격은, 어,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네, 번호는 사, 사백구십삼 번 되겠습니다. 요렇게 놓으니까요, 아주 화사하고 귀엽고 그러네요. 네, 다음으로 보고 계신 사백구십사 번. 요것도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 초소형 미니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오물오물 요렇게, 예, 된 아주 귀여운 복주머니 형태죠. 네, 요렇게 돼서요. 예, 다섯 개 세트 해서 가격은, 어, 삼만 원입니다. 자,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 보니까 한 오 점 오. 네, 요렇게 오물오물하게 주름 잡힌 요 모습이 아주 특색이 있어요. 네, 아주 작은 사이즈인데요. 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섯 개. 네, 쪼르륵 나란히 놓으니까 굉장히 예쁜, 예뻤는데요. 요렇게 다섯 개를 올려놔 봤습니다. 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예, 번호는 사백구십사 번 되겠습니다.
네, 사백구십오 번입니다. 예, 구십사 번하고 비교하면요. 예, 사이즈나 뭐 이런 거는 비슷해요. 근데 앞에 이제 코사지 이렇게 꽃이 붙어 있다는 점이 예, 좀 더 예쁘고 앙증맞죠. 이렇게 해서 예, 두 개 한 세트 해서 만 사천 원입니다. 자, 높이는 육 센티미터고요. 여기 보시면 이 정도, 예, 오 점 오육 되는데요. 아주 작아요. 네, 아주 작아서요. 예, 초소형 미니 뭐 또는 콩분이라고도 칭하는데요. 네, 작으니까 굉장히 귀엽네요. 네, 번호는 사백구십오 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 화분 사백구십육 번입니다. 사이즈도 작기는 하지만요, 엄청 가벼워요. 네, 이제 좋은 흙을 쓰셨다는 그런 뜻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잡혀서 이제 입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아물어져 있는데요. 어, 가격은 요쪽이 이제 만 오천 원, 만 이천 원, 그래서 이만 칠천 원인데요. 네, 언제나처럼 라라꽃은 이제 할인을 해드려서 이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네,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어, 높이는요, 여기가 이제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래요. 네, 좀 낮은 형태죠. 여기는 요 정도, 네, 팔, 그 정도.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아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광택이 없고, 네, 코사지가 아주, 예, 이렇게 풍성해서 예쁩니다. 고급스럽고. 요렇게 해서, 예, 두 개 해서, 네, 가격은 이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네, 보고 계신 사백구십칠 번 정스분입니다. 이제 호리병이라고 하는데요. 아래쪽이 약간 볼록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색상별로 해서 예, 다섯 개 한 세트입니다. 가격은요, 이제 만 삼천 원씩 해서 육만 오천 원인데요. 과감하게 육만 원. 네, 다섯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높이는요, 네, 팔 점 오 정도 되고요. 아, 여기 보시면, 네, 요렇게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작죠? 네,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돌리면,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광택이 없는 좀 매트한 표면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꽃하며 여기 고급 스톤이 아주 반짝반짝하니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다섯 개 한 세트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정스분입니다. 네, 정스라고 여기 이제 이렇게 각인이 있죠. 네, 사백구십팔 번인데요. 네 개 한 세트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인을 이제 대폭 할인을 해서 할인가 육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이제 네, 측면하고 요렇게 뒷면 보시면요, 자국이 그대로 있어요.
네, 높이 보시면요. 네, 팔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예, 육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여기 나비 문양하고 여기에 빼곡히 박힌 스톤하고 해서요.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네, 아주 꼼꼼하고 세심하게 이렇게 만든, 정교하게 만든 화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호는 사백구십팔 번이고요. 네 개 한 세트 해서, 예, 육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 사백구십구 번입니다. 네, 꿈 공방분이죠. 네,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서 만든 이렇게 주물럭분 되겠는데요. 이렇게 손자국이 그대로 있어요. 네, 이렇게 파란색 리본, 노란색 리본 해서 한 쌍으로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가격은, 어, 가격은 팔천 원씩 해서, 네, 한 점당 무조건 여기는 이제 팔천 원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시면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네, 혹시 이렇게 이제 파란색 리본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혹시 두 개 아니면 이렇게 세 개, 네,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수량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어, 요렇게 한 개당 팔천 원씩이니까요. 요렇게 꾸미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이제 노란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뭐 요렇게 두 개 주세요. 아니면 요렇게 세 개 주세요. 노란색으로 세 개 주세요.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원하시는 만큼 수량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요렇게 노란색하고 파란색하고 요렇게, 요렇게 한 세트 하시면, 네, 마찬가지로 이제 팔천 원씩 해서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번호는 사백구십구 번입니다. 네, 오백 번인데요. 요렇게 해서 세 개. 예, 도트 무늬가 측면까지 요렇게 있습니다. 예, 여기 뒷모습이고요. 네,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돌리면, 네, 앞쪽으로 꽃하고 요렇게 스톤 장식이 여기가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파츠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예, 높이는 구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딱 보니까 여기는 칠 점 오 해서 요렇게 세 개 구성해서요. 가격은, 어, 만 팔천 원입니다. 한 개에 육천 원씩 해서, 예, 만 팔천 원이고요. 예, 옆모습. 네, 번호는 이제 오백 번 되겠습니다. 네, 오백 번하고 같은 화분이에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고요. 여기 입구가 칠 센티미터 되는 소형 사이즈, 약간 이제 깊은형. 네, 롱분. 네, 같은 화분인데요. 어, 여기는 이제 흰색하고 보라색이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별로 해서 다섯 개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네, 오백일 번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가격은, 어, 이천 원 더 저렴해서 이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보내드리는 가격이, 어, 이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아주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는 요렇게 다섯 개 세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계신데요. 네, 소라 형태로 해서, 예, 아주, 아주 개성적인 형태를 하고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앙증맞은 고양이 얼굴이 이렇게 살짝 올라져 있고요. 이렇게 큐빅까지 이렇게 있어요. 너무 귀엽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제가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렇게 자연스럽게 꾸미시는 게, 예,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모둠으로 요렇게 모아놓으면 너무 훌륭할 것 같습니다. 네, 번호는 이제 오백이 번 되겠는데요. 네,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다섯 개 세트 해서 네, 삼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요. 요쪽에 이제 구멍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잘 이용하셔서 어떻게 이렇게 잘 꾸미시면 네, 정말 개성 있는 그런 작품이 되겠죠. 네, 요렇게 입구를 한번 재보면요. 요 정도. 네, 육 센티미터, 네, 오 점 오 센티미터 그랬습니다. 자, 높이는요, 어디를 재볼까요? 이렇게 보면 높이를 네, 대략 이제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그래요. 네, 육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네, 요런 색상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고요. 요렇게 해서 다섯 개 보내드리는 가격이, 어, 삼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번호는 오백이 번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화분은요, 초소형 미니 사이즈 또는 이제 소형 사이즈인데요. 아, 요것도 이제 초소형 미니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가격이 한 개당 만 원이 안 넘는, 네, 만 원대에서 이만 원이 안 넘는 그런 화분들로 구성을 했는데요. 보고 계신 N 화분입니다. 네, 빨간 머리 N 캐릭터죠. 네, 한 점당 삼만, 아, 한 점당 만 원씩입니다. 네, 만 원 해서, 아, 요거는요, 요렇게 여섯 개 세트를 쪼르륵 놓으셔도 너무 예쁘잖아요. 네. 하지만 요거는 세 개씩 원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요. 일단 요렇게, 네, 왼쪽에 세 개는 오백삼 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세 개는 오백사 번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세 개 한 세트 해서 삼만 원 되겠습니다. 자, 높이 보시면요. 네, 작아요. 칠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육 점 오는 약간 넘습니다. 육 점 칠 정도 되고 있어요. 네, 육, 육 센티미터, 육 점, 육 점 칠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정사각형이니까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높이는 한 육 점 오 요렇게 되고 있는데요. 요렇게 얼굴 하나, 그 다음에 둘, 둘 요렇게 있는 요렇게 구성을 한 오백삼 번은 네, 요런 모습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어, 오백사 번도 뭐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요렇게 세 개 보시면요. 네, 여기 이제 혼자 있는 모습과 둘이 둘이 있는 모습 요렇게 구성을 했어요. 네, 혹시 요렇게 여섯 개를 다 하신다고 하시면 중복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중복되는 그림 없이 아, 굉장히 재미있으면서도 그러면서도 또 예쁘잖아요. 네, 캐릭터의 어떤 그런 어, 뭐 이렇게 움직이는 듯한 그 만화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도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네, 여기 왼쪽에 세 개는 오백삼 번, 오른쪽에 세 개는 이제 오백사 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 오백오 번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금석분이라고 했고요. 지금은 요쪽에 보시면 소풍이 있는 곳 이렇게 찍혀 있잖아요. 그래서 소풍분이라고 하기도 해요. 네, 요렇게 꽃이 있는가 하면 위에 이제 지붕, 네, 기와장을 연상시키는 지붕이 있는가 하면 또 여기에 또 양이가 또 귀엽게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얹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가 이렇게 막 복합적으로 있어서요. 굉장히 재미있고 그런 화분입니다. 네, 입구, 어, 입구를 보시면요. 좀, 어, 작죠. 요렇게. 네. 아, 요거는요, 단품으로 구매가 가능하시겠습니다. 한 점당, 예, 오백오 번은 한 점당, 예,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어, 말씀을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붕 색깔로 해서, 네, 요렇게. 어, 아니면 이제 왼쪽 거, 가운데, 오른쪽, 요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점당 만 이천 원입니다. 높이는 전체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되고요. 요렇게 돼 있어요. 입구가 이제 제가 좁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 센티미터. 네. 예, 흙이 들어가는 요 내경이 사 센티미터고요. 전체는 가로가 한 칠 점 오 정도 그렇게 보입니다. 물론 이제 손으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요. 아주 미세하게 사이즈를, 어, 말씀을 해드리자면 차이가 있어요. 조금씩 있고요. 네, 요렇게 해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한 접시, 한 점씩 한 개씩 구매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광택이 없는, 예, 무광의 무유분입니다. 네, 오백오 번이었습니다. 네, 사이즈가 야금야금 조금 조금씩 커지다 보니까요. 지금은 여기 이제 오백육 번서부터는 중소형으로 왔어요. 네, 중소형 사이즈 또는 이제 소형 사이즈 정도 되는데요. 오른쪽, 아니 왼쪽에 두 개가 이제 오백육 번, 그 다음에 오른쪽에 두 개가 오백칠 번입니다. 어, 요렇게 네 개를 요렇게 꾸미고 싶으신 분은요, 요렇게 오백육 번과 오백칠 번 요렇게 두 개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백육 번 보고 계신데요. 요렇게 돼 있어요. 오백육 번은요, 요렇게 둥근 부분하고 사각분하고 요렇게 있습니다. 네, 요 점을 꼭 참고해 주세요. 원형과 사각 요렇게 두 개 구성입니다. 예, 오백육 번 한 점당 만 원씩입니다. 해서 오백육 번은 이제 두 개 세트 해서 이만 원입니다. 네, 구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요렇게, 예, 대략 구 센티미터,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니까요. 십 센티미터가 안 돼서 소형분 되겠네요. 네, 옆모습 보시면요. 이렇게 코사지가 요렇게. 근데 흰색하고 여기가 이제 청보라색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주 뚜렷한 어떤 보색 관계로 효과가요. 아주 뚜렷한 그런, 어, 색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무광입니다. 무광에 이렇게 광택도 이렇게 최소화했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특이하고도요. 이렇게 눈에 딱 이렇게, 어, 눈에 돋보이는 그런 화분 되겠습니다. 네, 오백육 번 이렇게 보셨고요. 오백칠 번은 이렇게 사각으로만 구성을 했어요. 여기, 예, 사각이라도 약간 이제 둥글린 사각이죠. 예, 둥근, 어, 이렇게 약간 이제 모서리가 강하지 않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사각을 원하시면 이제 오백칠 번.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백칠 번 두 개 한 세트 해서요. 예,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네, 요렇게 네 개를 구성하고 싶으신 분은요. 예, 오백육 번, 오백칠 번 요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백구 번 본토 공방에서 나온, 어, 중소형 사이즈 화분 되겠습니다. 뒷모습까지 예뻐요. 여기가 이제 뒷모습 되겠는데요. 예, 뒷모습에도 이렇게 꽃 한 송이, 예, 파란 것도 요렇게, 네, 요게 이제 뒷모습 되겠습니다. 예쁘죠? 네, 해서 요렇게 이제 앞으로 오면 요렇게. 네, 번호는 이제 오백구 번인데요. 한 점당 만 오천 원씩 해서 거기다 이제 할인을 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어, 높이는요 십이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보시니까 네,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넓이는 조금 더 넓을 것으로 보이죠. 네, 아랫부분은요 요렇게 돼 있어요. 뾰족다리가 요렇게 딱 안정적으로 요렇게 산발이처럼 딱 버티고 있는데요. 네, 예쁘죠? 네, 요렇게 해서 네, 전체적으로 꽃이 풍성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본토분이고요. 어, 중소형 사이즈 되겠는데요. 네, 오백구 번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본토분 중소형 사이즈인데요.
강렬한 빨간색 장미가 그려져 있는 오백구 번입니다. 마찬가지로요. 어, 요렇게 이제 뾰족한 다리를 하고 있고요. 예, 뒷모습까지 예쁘죠. 예, 뒷모습까지 요렇게. 그리고 여기를 앞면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돼서 요렇게 앞면을 요렇게 쓰시면 되겠는데요. 요런 부분에 요렇게 살짝살짝 유약이 덜 묻은 부분이 있어요. 네, 요 정도는, 어, 하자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아서요. 정상 제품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본토분이 많이 그래요, 사실은. 근데 이쪽에서 가장 정상적인 제품으로 제가 아주 추려서 추려서 그렇게 입고를 했습니다. 네, 오백구 번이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예, 오백구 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한 개 요렇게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예, 오백구 번 단품입니다. 네, 다음 화분 오백십 번입니다. 예, 본토 공방에서 나온, 어, 사각의 약간 깊은 형, 네, 이렇게 줄무늬, 네, 요런 모습인데요. 네, 굉장히 민화적인 요소가 많죠. 요렇게 이제 모란을 형상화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광택이 없습니다. 네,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보면 팔 점 오. 네, 오백십 번은 두 개 한 세트 해서 이만 삼천 원입니다. 네, 아랫부분 요렇게, 아, 사각이네요. 구멍이 요렇게 사각으로 뚫려 있고요. 어, 굉장히 좀 고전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요렇게 해서, 어, 두 개 한 세트 이만 삼천 원입니다. 번호는 오백십 번입니다. 네, 보고 계신 요 화분은 도형분이죠. 예, 도향 신상입니다. 노란색 꽃, 파란색 꽃, 요렇게 핑크색 꽃이 아주 이렇게 자글자글하니 앞에 앙증맞게 붙어 있고요. 네, 뒷모습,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네, 백토에다가, 어, 혼합토를 섞어서 전체적으로는, 어, 흰색이긴 한데요. 살짝 이제, 예, 미색, 아이보리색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네, 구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는데요. 내경을 말씀드리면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도향이라고 돼 있죠. 네, 세 개 한 세트 해서 네, 오백십일 번은 가격이 삼만 삼천 원입니다. 네, 라라꽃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뭐 가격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격을 이제 많이 다운해서 이렇게 책정을 했으니까요. 그 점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오백십일 번입니다. 가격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
네, 풍경분입니다. 네, 오백십이 번, 오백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제가 각자 각자 번호를 붙였어요. 네, 필요하신 만큼 이렇게 구성하시라고 하나하나 번호를 붙였고요. 가격은 한 점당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 그림이 전부 다르니까요. 이렇게 좀 자세하게 봐주시면, 네, 오백십이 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백십삼 번, 그 다음에 오백십사 번, 네, 오백십오 번 그림이 전부 다르죠. 다르면서도 또 이렇게 일체감도 있어요. 이렇게 쭈루룩 나란히 놓으면요, 이렇게 풍성한 느낌이 듭니다. 네, 여기 지금 보고 계신 요 화분이 이제 오백십이 번 되겠습니다. 한 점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필요하신 만큼 구성하시면 되겠는데요. 보통은 두 개 혹은 네 개씩 요렇게 세트로 구성을 많이 하십니다. 네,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보니까 십일. 네, 그러면서도 얇죠. 얇으면서도 굉장히 단단해요. 단단하고 어쩜 좀 짱짱한 느낌이 들어요. 네, 요렇게 해서 네, 요 화분은 이제 오백십이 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두 번째 있는 오백십삼 번입니다. 네, 높이는 비슷하게 한 십 점 오인데요. 요 넓이가 약간 높아, 넓어 보입니다. 네, 십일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네, 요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단풍하며 앞에 이제 다리가 있고요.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아주 고즈넉한 시골집을 잘 표현했네요. 네, 요 화분이 이제 오백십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오백십사 번은 요런 그림이에요. 이제 항구의 모습을 그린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요런 그림을 원하시면 이제 오백십사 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지막에 있는 오백십오 번은 요런 그림이에요. 네, 집 앞으로 해서 꽃이 만발해요. 아주. 네, 나무 하면 아주 풍성한 느낌이 듭니다. 전체적으로는요, 네 개가 다 이국적인 느낌이 들면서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네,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시면 예, 더없이 풍성한 그런 모습을 이렇게 연출하실 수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한 점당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어, 서영공방에서 나온 신상품입니다. 네, 사이즈를, 어, 비교하시게끔 제가 이렇게 같이 놨는데요. 어, 이쪽에 보시면 좀 오른, 왼쪽에 있는 게 크죠? 네, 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오른쪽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예, 십육 점 오, 십사 점 오, 네, 이 센티미터가 여기가 높네요. 네, 요렇게 좀 큰 화분은요, 가격이 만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십사 점 오에서 뭐 십사 센티미터 되는, 어, 요 정도 사이즈도 중형 사이즈에 들어가긴 하는데요. 좀 작은 사이즈는 한 점당 만 원씩 되겠습니다. 예, 보고 계신 요렇게 두 개 세트 해서 번호는 오백십육 번입니다. 가격은 두 개 한 세트 해서요, 만 구천 원입니다. 네, 십사고요. 여기는 예, 십사 점 오.
네, 구 센티미터인데요. 네, 한 점당 가격은 만 원이고요. 오늘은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이 만 구천 원입니다. 네, 가성비가 뛰어나죠. 네, 하나하나 각인해서 그린 그림치고는요. 네, 아주 가격 대비, 어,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네, 예뻐요. 예쁘고, 어, 굉장히 실용적인 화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롱분이에요. 그래서 오백십육 번은 두 개 세트 해서 두 개 이렇게 보내드리는 가격이 만 구천 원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요렇게 한 개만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요렇게 한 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십칠 번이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높이가요, 십사가 될똥말똥 그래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네요. 네, 하나하나 이제 물레분인데 이제 만들다 보면 사이즈는 일 센티미터가 좀 왔다 갔다 이러죠. 예, 변동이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하나를 원하시는 분은요, 오백십칠 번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 네, 꽃다발이 막 풍성하게 있으면서 리본색이 두 개가 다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구성해 봤는데요. 이제 오백십팔 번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서현 공방 화분입니다. 네, 십사 센티미터가 안 되네요. 네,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인데요. 여기는 아, 십사 센티미터가 안 되면서, 어, 살짝, 살짝 여기가 더 넓어요. 네, 조금씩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데요. 네, 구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해서, 어, 꽃다발이 그려져 있는 요렇게 두 개 원하시는 분은요, 오백십팔 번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개를 원하시는 분도 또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개를 원하시는 분은 오백십구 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예, 살짝 여기 아랫부분이 이렇게 이제 둥그렇게 돼 있어요. 네, 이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해서 예, 오백십구 번 단품으로 해서 예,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어, 서현 공방에서 나온 서현 화분인데요. 어, 말씀드린 대로 사이즈가 좀 다소 더 큰 사이즈입니다. 한 개당 가격은 만 사천 원씩인데요. 오백이십 번 요렇게 두 개 세트, 또 오른쪽에 요렇게 오백이십일 번입니다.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해서 세트가, 세트 가격으로 하면은 이만 육천 원씩입니다. 네, 여기 왼쪽에 두 개는요, 오백이십 번 이만 육천 원이고요. 오른쪽으로 두 개는, 어, 마찬가지로 이만 육천 원입니다. 두 개 한 세트 해서 이만 육천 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초소형 미니 사이즈부터 시작을 해서 소형 사이즈를 거쳐서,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화분 중에서는 사이즈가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예, 높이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이제 구 센티미터 이렇게 보니까 네, 구 점 오 정도 그렇게 되고 있는데요. 보라색 꽃하고 이렇게 노란색 꽃하고 아주 막 꽃이 풍성하게 이렇게 보이시죠? 네, 호리병 형태.
이렇게 해서, 예, 요거는 두 개 한 세트 해서 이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오백이십일 번 되겠는데요. 네, 요런 꽃으로 원하시면 이제 오백이십일 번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두 개 한 세트 해서 이만 육천 원입니다. 네, 구 점 오에서 십 정도 그렇게 되는데요. 네, 요런 모습이에요. 요렇게 해서 네, 물론 요렇게 네 개를 요렇게 구성해 놓으면 더욱더 화사한 느낌이 드네요. 네, 오늘의 이제 마지막 상품이 되겠습니다. 오백이십이 번인데요. 어, 큰 사이즈면서 요렇게 이제 꽃다발로 요렇게 원하시는 분은요, 오백이십이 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한 세트 해서, 어, 마찬가지로 이만 육천 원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니까요. 한 개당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네, 십칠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이렇게 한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되는, 어, 롱분이에요. 네, 깊이감이 많이 있죠. 네, 혹시 하나를 원하시는 분은요, 오백이십이 번 한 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네, 왼쪽, 오른쪽 뭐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한 점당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하시면 할인하여서 이만 육천 원입니다. 네, 날씨가 정말 매섭게 춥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어르신분들은 따뜻한 내부에 있다가 갑자기 추운 외부로 나가시면요, 뇌혈관 쪽으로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모자나 목도리가 필수라고 하는데요. 어, 건강하고 안전한 겨울 보내시기 바라면서요. 좋은 가격에 예쁜 화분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라라꽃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상품에 대한 문의나 주문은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